샬롬. 사무엘상 십오 장 삼십이 절로 삼십삼 절 말씀으로 유월 이십팔일 좋은아침 시작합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너희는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내게로 끌어오라 하였더니 아각이 즐거이 오며 이르되 진실로 사망의 괴로움이 지났도다 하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네 칼이 여인들에게 자식이 없게 한 것 같이 여인 중 네 어미에게 자식이 없으리라 하고 그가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서 아각을 찍어 쪼개니라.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사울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못한 모습으로 나온 것을 사무엘이 지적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은 순종이다 단호하게 말을 전하고, 그리고 난 이후에 이 사울을 떠나려고 합니다. 그러자 사울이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울은 우리가 사무엘을 만날 때 살펴본 것처럼 미스바 금식 기도를 통하여서 사무엘이 전 이스라엘의 선지자임을 대부분의 사람은 알고 있는데 사울이 몰랐다라는 것에서 하나님에 대한 신심이 그렇게 높지 않은 것으로 이해되어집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지금 자신에게 주어진 이 환경으로부터 벗어나려고 범죄했다 고백하는 모습으로 이해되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사무엘이 사울에게 사울을 폐하고 다른 이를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울 것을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나서 아말렉 왕 아각을 불러내어서 죽이고 다시는 사울을 만나지 않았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살펴보면서 오늘 이 말씀을 어떻게 우리의 삶에 적용할 것인가? 아각의 문제를 보면 이야, 사무엘 참 잔인하다. 어떻게 사람을 이렇게 죽일 수 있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잔인하고 잔인하지 않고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군대이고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방해했던 아말렉에 대한 하나님의 단호하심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군대로 쓰임받고 제사장 나라로 쓰임받기를 원했던 이 이스라엘의 모습, 그 속에 그 대표적인 왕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온전치 못함으로 하나님의 마음도 아프실 뿐 아니라 어제도 나눈 것처럼 사무엘은 밤새도록 하나님 앞에 눈이 퉁퉁 부어가며 기도했던 부분과 마찬가지로 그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사울을 다시는 만나지 않겠다고 하는 내용으로 이해하게 될 때 우리가 오늘을 살아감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어떤 자세로 살아가야 될지를 묵상하게 되고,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사명의 무게가 얼마나 막중한지를 깨닫게 되죠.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목회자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 우리와 연결되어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그런 하루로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